자연별곡에 왔습니다. 오늘 한식 뷔페를 먹어볼까나? 대기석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어린이 놀이터가 바로 있어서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게 아이들을 볼 수 있어요. 음료수도 나눠져 있어요. 어린이 의자는 물론 디저트 코너도 공간에 따라 나눠서 먹을 수 있습니다. 자리가 엄청 넓어요. 단체석도 물론 여기 선조, 매화, 난초, 국화, 태조는 이제 각종 회식이나 단체 모임에 아주 적합한 자리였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샐러드바를 둘러볼게요. 여기가 바로 바로구이 라이브. 식기는 여기서 챙기면 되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코코몽 요리나라가 있습니다. 짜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름 별미 바로 묵사발. 여기 일품 냉면까지 레시피가 아주 상세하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채소는 여기 샐러드에 제철 음식들과 함께 먹을 수 있고 내가 만드는 샐러드까지 쌈 재료도 넉넉하게 있고요. 여기가 바로 별미들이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식기도 따로 있고 전용 식기에 전통 잡채, 별미, 직원분이 직접 구워주는 라이브 부채살구이. 손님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해요. 고기 종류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시그니처죠. 종갓집 김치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간장게장 제가 다 먹을 거예요. 비빔밥 재료가 다양해요. 여기 식사류도 넉넉하게 있어요. 죽이랑 탕이랑 국물이랑, 와, 돼지고기 김치 짜글이 인기가 아주 많을 만한 한국 음식에 맞는 음식이죠. 두부김치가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이따 먹으러 올게요. 보리밥에 원조 모둠순대랑 떡볶이랑 튀김 김말이까지 무제한으로 있고, 받을 수 있고, 여기 기분 좋게 한잔할 수 있는 바로구이와 맛있는 한 잔은 대박 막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이제 디저트 코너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음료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커피 머신 물론이고 여기 내가 만드는 와플, 옛날 빙수, 아이스크림 종류도 넉넉하고 빙수 토핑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또 인기가 많은 곳이죠. 대한제과. 과일 종류가 있고 디저트, 와플도 내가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스테이크 소스 받아왔어야 되는데.
이게 부채살 구이구나.
음,
안에 한번 단면 좀 볼까요? 어머, 이게 뭐야, 미디움 레어 아니야.
많이 안 익었는데?